코로나19로 인해 침체된 국내 경제가 지난 3, 4분기 회복세로 돌아서며 하도급 기업은 기존 가치사슬의 변화를 기대했으나 대기업의 생산 중단 및 축소로 인해 어려움이 더욱 가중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선진국은 자국 중심 신보호주의 확산을 통해 핵심 산업은 내재화하고 저기술 상품은 기존 글로벌 가치사슬 활용하는 이원적 정책 기조를 내세워 수출의 봉쇄를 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장 변화에 따른 시장 구조 조정과 기술 경쟁의 심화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글로벌 공급 가치 사슬의 변화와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하도급 기업의 대응 수준을 확인하는 한편 하도급 기업의 위기 극복을 위한 대중소기업 협력 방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우선 국내 중소기업의 현실을 살펴보면 전기전자 64%, 소프트웨어, 인터넷, 방송 서비스 18.6% 등 비대면 및 신산업 업종은 성장하고 있으나 유통 대면 서비스 마이너스 26.4%, 철강 금속 마이너스 37.8%, 서비스 업종과 기계 마이너스 72.8% 등 전통 제조업은 성장이 감소하고 있는 상황으로 업종 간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으며 기업 간 격차가 점점 커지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기업당 평균 부가세 신고 금액을 2020년 2, 4분기를 기준으로 비교 시 1차 하도급 기업은 작년 동기 약 마이너스 7.27% 감소한 반면 2차는 마이너스 21.3%로 약 3배 정도 악화된 것으로 나타나 대외 환경에 2차 등 하도급이 더욱 취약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을 실태 조사를 통해 확인한 결과 코로나19 시대의 가장 큰 어려움은 일시적 자금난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자동차, 조선, 기계업, 2차 하도급의 경우 시장 및 기술정보 변화에 따른 대응 실패 역시 중요 원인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포스트 코로나 대응 준비 미비 기업이 70.9%, 현상 유지 기업은 53.9%, 대응 불가는 16%인 상황으로 변화에 대한 예측 및 대응에 실패하여 현 상태를 유지하는 기업이 전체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이러한 문제가 2차 등 하도급 기업에서 더욱 심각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지역 공급 가치 사슬 체계의 확장을 위해 해외 진출했던 핵심 기업들은 리쇼어링과 소규모 지역, 주변국 단위의 블록화 등 대중소기업의 협력적 네트워킹 확장형 모델 기반의 5세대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을 추진 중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점차 도래로 대중소기업 간 거래 관계에도 변화가 발생하였으며, 특히 하도급 1차 기업들은 발빠른 경영혁신 변화를 구축하고 있으나 2차 등은 대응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을 파악하였습니다. 따라서 대기업 내부 역량 개방을 통한 정보와 기술이 2차, 3차 하도급 기업에게 무엇보다 절실한 상황으로 대중소기업 상생협력 생태계 구축을 위한 다음과 같은 지원의 필요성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중소기업 기술개발의 기획부터 과제 발굴까지 일련의 과정이 시장의 수요자 중심 관점에서 가능한 R&D 기획화가 필요합니다. 또한 대기업 퇴직 인력 활용 등 기술개발 과제 발굴 시 시장성과 경제성에 대한 평가 참여 및 과제 확정 후 선정과제 수행업체의 멘토역을 담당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지역 공급 가치사슬 확산 대응을 위한 거점형 대중소기업 협력 기반 및 정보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대기업은 내부 역량 중 공개 가능한 기술, 시장, 경영 등의 정보를 중소기업에 제공하고, 중소기업은 자기 보유 생산 제품, 보유 특허 정보 등을 DB화하여 필요시 정보 공유가 가능한 커뮤니티 공간을 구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생산체계 정보화 도입을 위해 업종별 스마트 공장 구축 표준 매뉴얼과 정보화 기반 ERP를 손쉽게 구축할 수 있는 표준 프로그램의 개발 및 보급이 필요합니다. 또한 ISO 제도 등과 유사한 형태의 인증 제도를 도입하여 구축된 스마트 공장에 대해 상시적인 점검을 실시하여 경영 개선 필요사항에 대한 점검과 지도를 통해 지속적으로 관리 운용토록 제도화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대기업이 운영 중인 스마트 팩토리 센터와의 전략적 제휴를 통한 전문 인력 육성과 대기업의 멘토 서비스 및 대기업 퇴직 인력 등에 대한 맞춤형 지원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